적고 구독을 누른 다음에 화면을 마구 터치하면은 이런 화면으로 바뀌는 영상입니다. 사실 이거는 절대 될 리가 없는 편집 영상이라고 합니다. 근데 댓글창을 보면 간혹 성공했다고 한 사람들이 있는데요. 여러분도 성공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성공률 극악의 화면 테스트입니다. 여러분, 유튜브 보시면서 이런 영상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댓글창을 열어서 러브라고 적고 구독을 누른 다음에 화면을 마구 터치하면은 이런 화면으로 바뀌는 영상입니다. 사실 이거는 절대 될 리가 없는 편집 영상이라고 합니다. 근데 댓글창을 보면 간혹 성공했다고 한 사람들이 있는데요. 여러분도 성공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성공률 극악의 화면 테스트입니다. 여러분, 유튜브 보시면서 이런 영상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댓글창을 열어서 러브라고 적고 구독을 누른 다음에 화면을 마구 근데 댓글창을 보면 간혹 성공했다고 한 사람들이 있는데요. 여러분도 극악의.